용산의 참사가 안타까운 일이긴 한데 여기에 책임을 정치적 법적으로 장관에게 묻겠다고 한 야당의 의도는 법적으로 보면 전혀 인정받지 못한 결과가 됐다. 헌법재판소의 결론을 보면 이게 사전에 예방한다고 될 일이 아니었다. 용산구청과 경찰서에서 장관한테 보고를 안 했는데 장관이 어떻게 여기에 대해서 사전 대응을 제대로 할 수 있겠냐는 취지였던 거고, 사후 문제에서도 왜 중앙재난안전대책법을 안 세웠느냐. 피해 규모가 안 나온 상황에서 고의로 안 했다고 보기는 힘들다. 마지막으로 이제 품위 유지에 대해서 뭐 골든타임을 놓쳤다 이런 분 말한 거 있잖아요. 그러니까 부적절한데 파면 사유는 안 된다.
예.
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은 야당이 좀 무리한 정치적 탄핵을 추진했다는 사실을 헌법재판소가 인정한 거다. 헌법재판관들의 성향을 문제 삼아서 미리 기각될 것을 예상했다는 표현은 굉장히 좀 편의적 해석이다. 헌법재판관 아홉 분 가운데 일곱 명은 문재인 대통령 때 임명된 분이고요. 윤석열 대통령이 임명한 사람은 딱 두 명이에요. 그 일곱 명도 거기에 진보 성향 네 분인가 그래요. 그렇게 본다면 네 분조차도 이것은 탄핵 사유에 이르지 못한다고 판단했다. 구 대 빵이라는 게 중요해요. 구 대 빵.